자, 이번에 플레이할 게임은 The Yellow House입니다. 자, 2인 플이고요. 상대는 181 초보입니다. 자, 저는 거의 뭐 견습생이고요. 자, 보라, 초록. 자, 이렇게 상대한테 주고 서로 주고받고 그 색깔 카드 카운터를 위로 올립니다. 자, 패가 어디 있나요? 노란 카드가. 자, 한번 새로 고침 한번 해볼까요? 그쵸. 요 카운터가 보여야 되는데, 자, 노란색이 가장 아래에 있죠. 자, 빨간색을, 자, 이렇게 두 장을, 자, 올려놓겠습니다. 현재 노란색이 가장 아래에 있죠. 자, 가장 아래에 있어서 카드를 올렸고요. 보라색 카드 이렇게 했고요. 현재 보라가 가장 위에 있네요. 자, 그러면은 영감, 자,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올리고, 자, 초록이 가장 위에 있죠. 요번 트릭은 제가 땄고요. 자, 초록이 위에 있게 됐는데 노란색이 가장 또 아래에 있게 됐죠. 이러면은 또 곤란해지죠. 빨간색 하나 버리겠습니다. 자, 저는 자, 보라색으로 올라갈 수 있죠. 이렇게 올라가서 확정하면, 자, 상대방은 초록으로 할 수 있죠. 자, 이제 전 노란색밖에 버릴 게 없죠. 노랑 버리고요. 상대방이 빨강 버리면 전 노랑으로 올라갈 수가 있는데, 다음에 처음에 빨강이 나왔을 때 그런 것 같아요. 상대가 했고요. 빨강 버리면 저는 노란색 3장을 버리고, 자, 이렇게 카드를 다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노란색 한 장을 가져오고, 자, 1승을 하고요. 전 노란색 카드를 한 장 가져오면 게임에서 승리를 거둘 수 있습니다. 노란색으로 마지막 카드를 내면 승리를 할 수 있어요. 자, 일단 초록 하나, 자, 보라 하나 이렇게 한번 자, 버리겠습니다. 제 차례고요. 자, 빨강, 노랑이 제일 아래에 있네요. 아무래도 노란색으로 이기면 안 되니까. 자, 빨강, 자, 빨강 버리겠습니다. 자, 보라 버려서 올리겠죠? 어허. 자, 이번엔 초록 버리겠습니다. 빨강, 저는 보라. 자, 보라 두 장 해서 이렇게 하고요. 자, 또 한번 이기고요. 자, 노란색. 자, 한 장, 가장 아래에 있는 카드 버리고요. 저는 빨간색 버려도 되죠? 빨간색 버리고요. 보라색은 없는데 상대가 보라 버리면 되죠? 보라 버리면 가장 위에 카드이기 때문에 상대가 트릭을 따가게 되고요. 여기 지원이라고 하는 카드는 조커 카드입니다. 조커 카드 사용해서 저 말을 올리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노란 카드 했고요. 자, 저는 초록 카드 버려도 되고요. 빨간 카드. 빨간 카드는 하나, 둘, 하나, 둘 버려야 되니까, 자, 초록 버리겠습니다. 확정. 빨강. 자, 저는 이제 빨강을 이길 만한 게 없으니까 넘기고요. 자, 상대방 카드가 몇 장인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노랑이면 저는 초록을 버리고요. 상대방이 보라를 버리면 제가 빨간색 버릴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일단 노랑을 버리고, 노랑은 어쩔 수 없이 노랑으로 마지막 버릴 수가 없으니까 빨강을 버린 다음에 하면 좋은데, 자, 넘기기를 할까요? 그럼 상대방이 보라를 하면 하나, 둘, 자, 넘기겠습니다. 상대방이 보라를 버릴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빨강 넘기겠습니다. 보라 나올 때까지 기다려 볼게요. 넘겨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보라가 나올 때까지 계속 기다리면 될까요? 자, 저도 이런 전략은 해보진 않았는데, 자, 버려주세요. 보라 나왔죠? 그럼 저는 빨강 세 장을 버리고, 자, 이렇게 끝나게 되죠. 자, 저는 노랑 빨강, 노랑 빨강으로 이기면 됩니다. 자, 저는 보라, 보라, 보라 두 장을 상대한테 주겠습니다. 저는 노랑이나 빨강으로 이기면 제가 이겨요. 자, 저는 자, 초록 버렸고요. 하나, 둘, 셋. 어이쿠. 노랑은 너무 아래에 있네요. 노랑은 너무 아래에 있어서 빨강이죠. 하나, 둘, 셋 조커 해야 되네요. 노랑으로 이기기는 힘들 것 같고요. 노랑이나 빨강인데, 자, 노랑이 제일 센 카드가 됐어요, 지금. 자, 노랑이 제일 센 카드가 됐는데 제가 노란색이 없죠. 어우, 보라가 센 카드가 됐고요. 보라가 제일 센 카드가 됐고요. 초록이고요. 저는 보라로 자, 했고요. 자, 저는 초록 카드는 버려두는 게 좋죠. 올라갈 수가 없으니까. 빨강. 전 보라 카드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요. 하나, 둘. 상대방이 노란 카드를 버릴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겠네요. 상대방이 노란 카드를 버릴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겠어요. 저는 보라색을 버리고, 상대방은 노란 카드 이용해서 할 수도 있으니까. 자, 상대방이 노란 카드, 어휴, 많이 올라갔네요. 자, 초록 카드. 저는 빨간 거를 하나, 둘, 셋, 네 장. 어허. 저는 보라색 카드 쓰면 되고요. 상대방이 노란 카드 쓰면 제가 빨강으로 쓰면 이기지 않을까요? 어허. 빨강. 저는 이제 이길 수 있는 게 없는데요. 저는 이제 패스를 해야 되고요. 상대방이 보라 카드를 내도 끝나죠. 보라 카드 다음에 지금은 할 수 없고요. 상대방이 처음에 보라 카드를 내면 되는데, 자, 이러면은 노란 카드 내도 안 되는데 보라만 됩니다. 넘기기. 보라. 자, 이거는 상대방이 넘겨야 되는 부분인데 안 되죠? 자, 상대방이 초록 갖고 있으면 할 수 없죠. 자, 노랑. 자, 상대방이 노랑. 자, 저는 노랑 빨강 <laughs> 이렇게 갖고 있죠. 자, 상대방은 노랑을 주면 안 돼요. 자, 상관이 없는 카드를 좀 줘야겠죠? 초록 카드. 자, 보라 카드 주겠습니다. 저는 노랑 빨강이 중요한 카드니까, 상대방은 노랑 카드가 중요한 카드니까 노란 카드를 좀 많이 갖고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노란 카드가 많이 올라가게 하면은 안 되겠지요. 자, 빨강. 자, 노랑 안 되고요. 노랑, 노랑 올라가게 하면 안 됩니다. 자, 보라, 초록, 초록. 자, 빨강, 좀 보라. 조금 사용을 해라고 강요를 해야 되나요? 자, 상대방 노란 카드를 좀 쓰라고 강요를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제가 초록색 카드가 있으니까. 초록색. 저는 넘기고요.
이거 나름 머리를 좀, 머리라기보다 어떤 전략을 좀 써야 되네요, 계속. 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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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빨강, 초록이 많이 올라와 있어서 초록, 보라, 노랑, 빨강으로 이기기가 쉽지가 않네요. 노랑, 빨강은 장수가 좀 적은 편이어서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네요. 넘기기 하고요. 빨강, 노란 거를 올리고요. 노란 걸 일단 지금 못 쓰니까 노란 거를 일단 올리고요. 걱정. 그래야 빨간 거를 올릴 기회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야 빨간 거를 올릴 만한 기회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무작정 상대한테 노란 걸 줬으니까 저는 초록 가장 센 카드 했는데 패스하면 초록 하고요. 보라도 있군요. 보라도 있군요. 보라도 있군요. 보라. 제가 보라를 내면 노랑을 못 내죠, 상대가. 빨강, 노랑 냈죠. 그럼 저는 보라 낼 수 있죠. 그럼 상대방 턴에 초록 가져가든가 하고, 그 다음에 노랑을 낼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겠네요. 저는 노랑을 기다려야 됩니다. 저는 이거밖에 없죠. 그러면 저는 상대방이 노란 걸 내면은 되네요. 자, 저 지원 카드도 있으니까, 자, 노랑 지금은 넘겨야 되고요. 상대방 노란 카드 안 내겠죠. 노란 카드는 안 내겠죠. 그렇죠? 보라 주장할 수 없고요. 상대방이 노란 카드가 있는지 없는지, 아니면 맨 마지막에 노란 카드 내면은 소용없죠. 그렇죠? 낼 수가 없어요. 그렇죠? 맨 마지막에 노란 카드 내면 끝납니다. 아유, 초록이네. 초록. 자, 노랑 초록이에요. 상대방은 노랑 초록. 저는 노랑 빨강. 노랑 초록. 자, 보라 하고 보라를 줄까요? 이게 많이 올라가면 안 되죠? 자, 초록하고 이렇게 주겠습니다. 어휴, 보라가 너무 올라갔네요. 빨강. 자, 노랑 노랑 치우죠. 자, 보라 빨리 없애고 한번 기다려 볼까요? 초록, 보라 확정, 보라 확정. 자, 보라 확정. 자, 빨강 열정. 노랑 쓰면 올라가면 되나요? 초록이면은 되죠. 저는 보라. 자, 열정. 노랑, 노랑, 보라 써도 되고요. 초록이 또 너무 올라가 버리면 안 되죠.
아, 여기서 또 머리를 좀 잘 써야 되는데 어렵네요. 보라 해서 이기고요. 빨강으로 이제 이기기는 쉽지 않고, 초록, 자, 이걸로 한번 해보고요. 초록이 맨 위로 올라가도 상관없고요. 자, 저는 초록으로 할까요? 초록. 노랑 나오면 되나요? 어렵네요. 초록 보라 있으면 뭐 가져가겠죠. 전체 카드가 몇 장 있는지를 모르겠네요. 상대방이 이겨야 제가 할 텐데, 이렇게 버리면 안 될 것 같아요. 보라 저는 할 수가 없죠. 자, 노랑을 버리지 않는 한 저는 할 수가 없죠. 상대방이 노랑을 버리지 않는 한, 아니면 노랑 초록 버려도 될 것 같은데요. 그죠? 저는 이렇게 하면은 되죠. 확정해서, 자, 저는 빨간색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빨간색으로 두 번 이겼기 때문에 최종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아우, 처음으로 이겼네요. 생각할 게 많네요. 자, 옐로우 하우스 첫 승 거두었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